안녕하세요, 노동자입니다. 댓글로 많은 분들이 요청하셨던 시즌1 음유시인 장비 세팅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론적인 계산보다 직접 장비를 바꿔가며 테스트하는 방향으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아직 먹지 못해서 직접 사용해보지 못한 룬에 대한 정보는 추후에 보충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음유시인의 패시브와 스킬들을 보면 3에서 9% 치명타 추가타 확률 증가, 20% 치명타 데미지 증가, 각종 피증 버프들이 있습니다. 치명타 20% 데미지 증가가 있기 때문에 치명타 확률이 올라가면 유리하고 버프들이 피증에 몰려있으니 공증을 보완해주는 세팅을 기본 방향으로 합니다. 그리고 오늘 테스트를 꽤 많이 해서 현재 세팅을 먼저 알려드려야 할 것 같아요. 스탯은 강타 1900, 연타 1800, 치명 6500 정도고, 보석은 방해 22, 보조 12, 연타 10, 강타 5 정도고, 현재 방해 연타에서 방해 보조 강타로 넘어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무기는 공증과 피증 비율이 같은 흰 까마귀를 사용했습니다. 일단 방어구의 최종 세팅은 간단합니다. 이번 시즌 3신기인 압도적인 힘, 섬세한 손놀림, 눈먼 예언자와 레이드 룬인 창백한 섬광 하나를 넣으면 남는 자리가 하나밖에 없습니다. 남는 자리에 황혼 같은 피증룬 하나나 싹쓸 태양 같은 직피룬, 무도가 같은 특수룬 하나를 넣어주면 끝이 납니다. 만약에 여기서 눈먼 예언자를 뺀다면 압도, 섬세, 창섬이를 고정으로 두고 남는 자리에 피증, 직피, 특수룬 중에서 상황에 맞는 걸 넣어주면 되는데 이때 어떤 걸 선택해야 될지가 고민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남는 자리를 피증, 공증, 직피, 특수룬 어떤 걸로 채워주는 게 좋을까 며칠간 함선을 때려가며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창백한 섬광이 없는 상태라 압도 섬세를 기본으로 두고 남는 세 자리를 이렇게 바꿔가며 테스트했습니다. 테스트를 할 때 태양, 싹쓸바람, 원소조와 같은 직피룬이 있었다면 완벽했겠지만 제가 완벽한 직피룬이 없어서 나무사슴, 꽃잎 수정같이 공증 12%가 들어간 애매한 직피룬을 사용했습니다. 물론 룬을 얻으면 추가로 테스트를 해보고 보충 영상에서 수정을 할 예정입니다. 어떤 세팅이 가장 강했을까요? 피증룬 2개를 끼웠던 한 번의 딜이 가장 좋았습니다. 압도, 섬세, 나무사슴에서 공증이 나오기 때문에 피증룬 2개와 비율이 적당했다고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애매한 직피룬을 빼고 효율이 좋았던 피증을 몰아줘봤습니다. 이렇게 피증을 더 추가했더니 공증보다는 강했지만 이 피증 조합보다는 약했습니다. 여기서 직피룬 자리에 확률룬을 넣어보고 싶었는데 함선에선 설산 가동이 안돼서 추가타 10% 증가인 약탈자룬을 사용해봤습니다. 직피룬과 비교할 때 크게 차이는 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들불이나 설산의 가동률이 높다면 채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정리를 하면 세팅이 전혀 되지 않은 상태라면 공증, 피증, 확률, 직피 등을 겹치지 않게 사용해 주시고 최종적으로는 압도, 섬세, 눈먼, 창섬, 피증, 직피, 무도가 아니면 창섬, 피증, 직피, 무도가 이렇게 상황에 맞춰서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무도가는 공증은 낮지만 궁극기 게이지 20% 추가 획득이 있기 때문에 레이드같이 전투가 길어지는 곳에서는 DPS가 상당히 높게 나옵니다. 허수아비를 3분씩 굴리는 사이클 테스트에서는 피중룬 2개가 가장 우세했지만 레이드에서는 무도가를 넣은 룬이 가장 DPS가 높게 나왔으니 참고해주세요. 무기룬입니다. 일단 딜을 우선시한다면 검무, 마지막 자비, 투사를 추천드립니다. 음유 패시브가 치명타 20% 증가가 있어서 검무의 옵션, 치확 10%에 공증 20%와 잘 맞습니다. 마지막 자비를 사용한다면 방어구에서 피증을 높이면 되고 투사를 사용한다면 방어구에서 공증 비율을 높이면 됩니다. 방어구나 세팅에 따라서 맞는 무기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만약 힐을 우선시한다면 공증은 힐 증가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투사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화재무같이 조롱을 뺀 장신구 조합을 사용하신다면 망각도 추천드립니다. 평타로 사이클 공백을 메꿀 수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어비스 2번, 3번 같이 브레이크가 많은 던전은 파괴자까지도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제가 사용 중인 무기는 신화, 흰까마귀인데 함선 허수아비를 쳐보면 전설 은둔자에게 확실히 밀립니다. 검무, 마지막 자비, 투사룬을 구하면 교체할 예정인데 이건 테스트를 해보고 보충 영상을 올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결정, 독사, 공포, 옛마법사룬은 제가 모두 테스트해봤는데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은둔자와도 비교를 할 때 성능 차이가 크게 났습니다. 그리고 엠블럼입니다. 제가 먹어본 건 부화, 갈당, 인도하는 빛입니다. 사실 인도하는 빛은 테스트 해볼 필요가 없고 최종적으로는 치약과 치피를 올려주는 아득한 빛을 가겠지만 제가 먹어보지 못한 관계로 부화와 갈당을 비교해봤습니다. 참고로 음유시인 강타율은 100%에 가깝기 때문에 부서진 하늘과 산맥군주는 크게 차이가 나지 않을 거예요. 이건 역시 먹게 된다면 보충 영상을 올릴 예정이고요. 일단 단순 DPS만 따진다면 갈당이 부화보다 압도적으로 우세합니다. 갈당은 가동시간이 35초, 부화는 가동시간이 20초인데 갈당의 공백 시간이 짧아서 일반 던전이나 레이드같이 클리어 타임이 길 때는 갈당이 압도적으로 유리합니다. 다만 어비스같이 중간에 쿨 타임을 기다려줄 수 있는 상황이라면 부화가 압도적으로 좋습니다. 딜의 숫자 자체가 완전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장비 개조입니다. 최근에 파인 튜닝 5번 스킬에 변화가 생기면서 5번 개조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해요. 실제로 파인 튜닝의 데미지 지분은 2번 스킬 멜로디 쇼크와 세레나데를 합친 데미지와 비슷한 지분을 차지합니다. 만약 화조무 조합을 사용하신다면 2, 3, 4 개조를 추천드리고 화재무 조합을 사용하신다면 3, 4, 5 개조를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보석 옵션입니다. 화조무 기준으로 이상적인 세주작은 방해 보조 강타입니다. 그런데 이번 시즌에 석궁이 연타 원소에서 원소 강타로 넘어가고 음유도 방해 연타에서 방해 보조로 넘어가는 걸 경험해보니 굳이 완벽한 세주작에 큰 비용을 투자하는 게 맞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특히나 음유는 딜러 포지션이 아니기 때문에 적당히 타협하고 다음 시즌을 위해 재화를 아끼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보석작은 1순위 방해, 2순위는 보조, 연타, 강타입니다. 이렇게 적당히 세팅하시는 걸 그냥 추천드립니다. 영상에 부족한 부분은 룬을 더 구한 다음 직접 테스트를 해보고 보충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